그러니까 지금 이 상황은 어디에서 벌어진 일이냐면은 병원 복도예요. 병원 복도. 제 환자, 대기하는 환자들이 쭉 있단 말이에요. 있는데 만약에 이런 상황이 있다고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쓰러졌는데 제가 그냥 뭐 물어보고 이러고 뭐, 뭐 수액 주고 이러고 있었잖아요. 근데 이분 중에 누구 한 명이 이렇게 소리를 치는 거예요. 아니, 저기 사람이 쓰러졌는데 그 심폐소생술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누가 소리를 질렀다고 해봅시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들 이런 상황에서 씨피알 합니까? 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너무 기초적인 말씀을 드렸나? 네. 그 씨피알은 언제 하는 거예요? 씨피알은? 어, 근데 충분히 있을 수 있는 질문이에요, 여러분. 충분히 있을 수 있는 질문입니다. 예, 이럴 때는 근데 예, 씨피알 하는 건 아니죠. 음, 다 알고 계시죠? 아, 맞습니다. 예, 의식을, 의식이에요, 여러분. 예, 의식. 의식을 금방 회복했으니까 안 한 거예요. 예. 그러니까 씨피알 기준은요, 씨피알 기준은 일단 의식이 없어야죠. 의식이 없고요. 그 다음에 또 뭐죠? 또 중요한 게 하나 더 있는데, 아, 호흡이죠, 호흡. 호흡이 없고. 이러면 하는 겁니다. 예. 근데 지금, 지금 어때요? 예, 의식 돌아왔죠? 의식 돌아왔고, 호흡도 있었어요. 호흡은 원래 있었어요. 제가 말씀 안 드렸죠? 호흡은 원래 있었어. 그러니까 이분은 씨피알하고는 전혀 해당 사항이 없는 겁니다. 방금 이제 맥박에 대해서 말씀을 주셨는데 저도 그래요. 저도 맥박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맥박 중요합니다. 저도 맥박을 잡아요. 하지만 그게 기준은 아니야. 아, 기준이 아니에요. 왜냐면은요, 여러분들 그 맥박을 잡는다는 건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여러분들 맥박은 잡아보셨나요? <laughs> 잡아보셨죠? 근데 저도 제 맥박 잡고 그러는데 저는 계속 맥박을 잡거든요. 저는 하는 일이 이제 맥박을 잡을 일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맥박을 잡는데 저도 어떨 때 아리까리 할 때가 있어요. 아리까리 합니다. 이분 이게 맥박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어? 전문가도 그래요. 전문가도. 그러니까 맥박이라고 하는 거는 촉지가 부정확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거는. 그러니까 맥이 뭐 약하게, 약하게 있어요. 또, 또 뛰는데 어 그냥 완전 없어. 빨리 씨피알 해. 이렇게 될 수가 있겠죠. 있는데 씨피알을 하게 될 수가 있고, 또는 어떤 경우가 있냐면은 그냥 뭔가 자기 손에 뭔가 느낌이 그냥 그렇게 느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냥 없는데 그냥 어 마치 있는 것처럼 이렇게 잡는 <laughs> 뭔가 이렇게 가상의 약간 그, 그게 실제로 느껴지는데 실제로는 없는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분은 실제 심정지였어. 근데 지금 맥박이 있는데 이러면서 그게 늦어지면 어떻게 돼요? 치명적이죠. 예, 그래서 놀랍지만 이 맥박이 어, 기준에 그렇게 중요하게 들어가진 않습니다. 그렇지만 다 해요. 다 잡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경우는 그게 맞아요. 맥박이 있다 없다 이게 맞는데, 근데 어, 의식과 호흡에 비해서는 중요도가 좀 떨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예, 맞아요. 자, 그러면은 의식이라는 거는 없다는 게 뭐예요? 의식이라는 게 없다라는 거는 어떻게 알 수 있죠? 의식이 없다는 거 어떻게 알 수 있어요? 음, 이게 은근히 어려워요. 어렵죠? 은근히 이게 하나하나 따져보니까 아주 딱 쉽지가 않죠. 그렇죠? 예. 의식이 없다라는 게 뭘까?
맞아요. 맞습니다. 대답을 못하고 반응이 없, 아, 정확하시네. 예, 아, 정확합니다. 다들 훌륭하십니다. 이거는 반응이 없는 거예요. 반응이라는 건 세 가지에 대한 반응이 있죠. 예, 말, verbal response, 말에도 반응이 없는 거고, 안 되면 어깨를 막 흔들어 보는 거예요. 지금 일어나 좀 보세요. 이렇게 어깨 흔들기. 그리고 제일 최후의 수단이 뭡니까? 예, 통증. 통증을 주고 이분이 반응이 없는지를 살펴보는 겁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호흡은 어떻게 봅니까? 호흡. 호흡이 없는지는 어떻게 봅니까? 음, 요거는, 요거는 가슴의 움직임. 어, 아주 정확하시네요. 가슴의 움직임을 보고요. 그리고 예, 공기의 흐름을 봅니다. 우리 박종윤님은 혹시 선생님이시죠? 선생님이시죠? 예. 그래서 공기의 흐름이라고 하는 거가 뭐냐면은 이 코, 코 있잖아요. 환자의 코, 거기에 귀를 갖다 대는 거예요. 귀. 손가락 아닙니다. 손가락. 저도 옛날에 손가락 갖다 대는 환자가 이게 코가 있잖아요. 이렇게. 그쵸? 그럼 여기를 코나 입으로 숨을 쉴 수도 있으니까 이 근처로 이렇게 손을 갖다 대가지고 그 손으로 그게 나오는지를 느끼라고 했는데 그거는 아니에요. 그게 좀 잘못된 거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막을 수도 있고 또 좀 부정확할 수도 있, 있어서 귀로 여기다가 갖다 대가지고 요 공기의 흐름의 소리를 듣는 거. 그리고 귀가 있으면 뺨이 여기 있죠. 뺨. 우리 뺨이 여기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공기가 나오면은 그 뺨에 약간 그 온기가 전달이 됩니다. 어, 이게 훨씬 예민한 방법이에요. 그래서 그 가슴의 움직임과 공기의 흐름을 보시는 거예요. 근데 숨을 쉰다고 해서 다 있는 게 아니에요. 이게 숨이 아예 없는 것만 포함이 되는 게 아니라 이게 비정상적인, 비정상적인 헐떡임인, 헐떡임 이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숨을 우리가 그냥 이렇게 쉬자. 어? 근데 그게 아니라 뭐 이렇게 소리가 막, 막 깊게 약간 이렇게 하다가 계속 안 쉬고. 근데 이걸 아, 숨 쉬네 이렇게 한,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드문드문 막 끊어가면서 뭐 이상하게 막 하는 그걸 이제 agonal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비정상적인 헐떡 이것도 없는 걸로 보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 호흡 그거는 요, 요렇게 얘기합니다. Listen. 처음에 보라 이거예요. 보라. 뭘, 뭘 봅니까? 가슴의 움직임. 가슴이 위아래로 움직이는지를 봐라. 그리고 listen은 뭐예요? Listen. 예, 숨소리를 들어라. 그리고 필은 뭡니까? 필. 귀를 가까이 가져다 대서 뺨으로 그 공기의 따뜻함을 느껴라. 그겁니다. 예, 아, 간호사. 예, 그러니까요. 간호사 선생님이시잖아요. 예, 너무 정확하게 잘 알고 계셔서 한번 여쭤봤습니다. 네. 자, 그래서 씨피알 기준, 음, 의식 없고 호흡 없고, 어, 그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